네, 안녕하세요. 지난 강의에서 저희가 고고 기본적인 것들을 좀 알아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신나는 리듬을 이제 배워봤습니다. 그래서 그 왈츠는 굉장히 좀 이렇게 느린 곡이라 여러분 이렇게 치시면서 기본 좀 쉽기는 하지만 뭐 되게 신난다 이런 거는 못 느끼셨을 텐데, 고고 리듬을 이제 배우시면서 드디어 이렇게 우쿨렐레에 어울리는 밝고 빠른 것들을 좀 칠 수 있는 그런 리듬을 좀 배우게 되셨는데요. 오늘은 이 고고 리듬을 잘 치기 위해서 우리가 반드시 배워야 되는데 웬만한 교본에는 전혀 나오지가 않아요. 그리고 이걸 잘 다루는 유튜브나 이런 데 보시면 그런 동영상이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너무 중요한데 잘 안 나오는 그런 내용을 한번 다뤄드리고 싶어요. 이게 너무너무 중요해서. 그래서 우리는 오늘 이것을 이름하여 팔버리기라고 부를 거예요. 팔버리기. 팔버리기가 뭘까요? 아니, 1, 2, 3, 4, 5, 6, 7, 8, 9, 10 중에 8을 왜 버릴까? <laughs> 뭐 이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는데, 이 8이라는 것은 8분 음표를 얘기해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고고 기본형을 연주하죠? 근데 어때요? 빠르죠? 근데 이렇게 다 치고, 자, C라는 코드에서 우리가 가령 G7이라는 코드로 바꾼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코드 체인지를 한다고 생각해보세요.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이걸 빨리 치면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어려울까요? 쉬울까요? 굉장히 어렵지 않겠어요, 여러분? 그런데 이거를 얘기해 주지, 이제 팔버리기라는 걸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느냐면, 여러분이 이 속도를 따라가려면 자연스럽게 먼저 움직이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치다가 가야 되니까 들고 가시는 거예요. 이게 나도 모르게 <laughs> 되게 돼 있는데, 이걸 정확한 8분 음표에서 들어주는 연습을 하지 않으면 연주가 계속 끊기게 돼요. 아주 잘하는 사람도 한 곡을 뭐 3분씩 연주할 때 한두 번은 꼭 틀리게 되어 있어요, 이게. 그래서 이걸 팔버리기로 따로 8분 음표에서 정확히 들어주는 연습을 해서 아주 자연스럽게 코드 체인지가 될 수 있게 연습을 하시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오늘 이걸 팔버리기라고, 이 고고에서 코드 체인지를 좀 잘 원활하게 하실 수 있도록 이런 시간을 좀 가져왔습니다. 자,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up. 뭐 하나, 둘, 셋, 넷. 딴단다따, 딴단다따, 둔둔다따, 둔둔다따, 칙칙, 칙칙 <laughs> 어떤 이름을 붙여도 되겠죠? 그래서 교본마다 이렇게 좀 뭐 따따따따 따다다다 자가자가 뭐 이렇게 다 한글로 이렇게 이름을 붙이는데 다 틀립니다. 그러면 우리 시간에 그냥 하나 둘 셋 넷 넷으로 붙여볼까요? 하가 반박 내리는 거, 나가 올리는 거, 둘, 셋, 넷, 넷. 주로 저희 수업 시간에 둔둔다따도 좀 많이 했었죠. 그렇죠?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넷. 요게 요 8분 음표에서 어떻게 해야 돼요? 들어줘야 되는 거예요. 팔 버리기. 팔을 8분 음표만큼 길이를 버리고 체인지를 해주는 겁니다. 자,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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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요. 제 왼손을 좀 잘 보셨어요? 하나, 둘, 셋, 넷, 넷. 하나, 둘, 셋, 넷, 넷. 하나. 이렇게요. 아, 어떻게 저렇게 부드럽게 연주하지? 여기에 비밀이 있는 거예요. 잘 치는 사람들이 하나, 둘, 셋, 넷, 넷, 하나, 둘, 셋, 넷, 넷, 한 이렇게 치는 게 아니라는 거죠. 하나, 둘, 셋, 넷, 넷, 하나, 둘, 셋, 넷, 넷. 그러면 코드라는 게 화음이니까 들었을 때 화음이 무너지게 되겠죠. 그러면 아, 되게 이상할 것 같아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제가 한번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넷, 하나, 둘, 셋, 넷, 넷, 하나. 이상하세요? 안 이상하죠? 이게 이상해요. <laughs> 근데 여기에 팔 버리기에 비밀이 있습니다. 네, 원활하게 고고를 빠르게 연주할 때 여유 있게 칠 수 있는 방법, 팔 버리기. 굉장히 중요하겠죠. 코드 체인지. 그렇죠? 네. 그래서 팔 버리기를 좀 알아봤고요. 그 다음에는 고고를 아주 맛있게라는 표현이 좋을 것 같은데, 고고를 칠 때 이 고고 리듬을 아주 신나고 맛있게 칠 수 있는 방법, 두 가지를 공부를 좀 해볼 텐데요. 첫째는 커팅입니다. 커팅. 두 번째는 브러싱이라고 합니다. 브러싱. 브러싱은 뮤트 사운드라고 해요. 뮤트. 뮤트. 아까 저 이렇게 손 대서 칙 소리 안 나고 칙 하는 거 이런 거 뮤트라고 말씀드렸죠. 브러싱은 소리가 안 나는 거예요. 커팅은 소리가 났지만 났지만 말 그대로 커팅된 거예요. 잘린 거예요. 이 두 가지를 똑같은 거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강의를 보시면, 다른 동영상 같은 거 보시면 두 개는 굉장히 다르고요. 이 커팅을 기타 치시는 분들이 굉장히 이제 많이 치시는데, 기타는 brushing이라는 말을 잘 하지 않아요. 근데 우쿨렐레는 유독 이 brushing이라는 표현을 되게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의 원리를 잠깐 설명하자면, 커팅은 소리가 잘리는 거예요. 뮤트는, brushing은 이렇게 아예 소리가 나지 않아요. 이 두 가지를 구분하시는 게 되게 중요한데, 자, 그러면 커팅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제가 나머지 이 검지를 뺀 나머지의 손가락을 피는 사람과 이렇게 집어넣는 사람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이 폼에 따라서 각 손가락의 위치가 어디에 있느냐에 따라서 이 원활한 커팅의 방법이 조금씩 달라져요. 그래서 내가 어떤 자세를 취하느냐가 중요한데, 커팅을 먼저 해보자면, 자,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제가 다운과 up을 이렇게 돌리는 느낌으로 한번 쳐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넷. 이렇게 칠 때, 요 악센트 부분에서, 자, 치면서 요 부분이 닿도록 한번 돌려볼게요. 돌리면서 이렇게 대볼게요. 소리가 났다가 잘리죠. 그 다음에 다시 피면서 올려주면 돼요. 하나, 둘. 이런 소리가 나는 거예요. 천천히 해보면, 자, 요 옆으로 한번 좀 손가락을 한번 봐주세요. 하나, 여기 하나에서 올게요. 하나, 자, 소리가 난 다음에 그냥 쳐보셔야 되고요. <laughs> 하루아침에 되지는 않습니다. 재미를 가지시고 그냥 계속 반복하다 보면 어느 날, 좀 되는데? 세 번 중에 한 번 되네? 이러다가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장착이 되기 시작하면 이 빠른 곡이 엄청 신나져요. 커팅입니다. 커팅. 저희가 코로나가 어느 정도 이제 가라앉고 다시 수업이 재개돼서 여러분을 만나게 되면 <laughs> 이 영상을 얼마나 많은 분들이 보시고 이제 연습을 했을지는 모르겠지만 꽤 치시는 분들이 이렇게 많아지면 제가 그때 이 영상을 찍은 거에 대한 보람을 엄청 느낄 것 같아요. 커팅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럼 brushing은 여러분 예전에 그 손빨래, 저희 어머님 세대분들 손빨래 엄청 많이 하셨죠. 손빨래 어떻게 해요? 이렇게 하죠. 손빨래를 쫙쫙쫙쫙 <laughs> 이렇게 하시죠. 그러면 자, 여기서 이렇게 엄지가 약간 바닥이 이렇게 펴져 있는 상태에서 브러싱이 좋아요. 그럼 이렇게 펴 있는 상태에서 자, 하나, 하나, 둘 부분에서 바닥으로 대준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하기 전에 어떤 연습을 선행하냐면 보세요. 하나, 둘, 그냥 이렇게 대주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 둘, 에서 울에서 올리면서 치는 거죠. 두에서 그냥 이렇게 대주는 거고요. 자, 한번 볼까요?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넷. 먼저 치는 걸 선행해서 연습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잘 되시는 분들은 대주는 순간에 이 검지가 이렇게 바닥으로 말려서 들어왔다가 뻗으면서 손빨래를 하듯이 하나, 둘, 셋, 넷, 넷. 이게 뭐예요? 브러싱. 자, 커팅하고 브러싱 다른 건데 그냥 통칭해서 아, 커팅해봐 그러면 이제 이렇게 연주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굉장히 다른 거고, 물론 이제 둘 다 아주 신나는 그런 기술이기 때문에 둘 중에 하나만 먼저 익히셔도 나는 커팅 어려운데 그러면 브러싱만 이렇게 대주는 것만 하나, 둘, 셋, 넷, 넷 이렇게 좀 쉽죠, 브러싱. 그러니까 요거부터 먼저 시도해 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자, 곰 세 마리를 한번 이 기술을 <laughs> 이용해서 한번 쳐보고요. 여러분에게 청량감이 좀 드는 연주가 무엇인지를 잠깐 보여드리고 수업을 좀 마치면 될 것 같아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그냥 치는 거예요. 그러면 곰 세 마리가 이건데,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아빠 곰, 엄마 곰, 애기 곰. 아빠 곰은 뚱뚱해, 엄마 곰은 날씬해, 애기 곰은 너무 귀여워, 으쓱으쓱 잘한다. 자, 이 기술을 이용해서 곰 세 마리를, 시대의 명곡 곰 세 마리를 한번 연주해 봤습니다. 조금 어려운 내용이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왜 뭐가 어렵냐면 말로 이해는 되는데 이걸 내 손으로 그 소리를 아주 잘 내기까지는 좀 시간이 걸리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분명히 처음에 시도하실 때는 잘 안 되는 게 너무나 당연하다는 거죠. 근데 그것을 반복하고 반복하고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이렇게 하다 보면 나만의 약간 스타일들이 좀 생기게 돼요. 그래서 막상 이게 몸에 익혀지기 시작하면 우쿨렐레를 연습하실 때 아주 재밌게 연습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주변에서 들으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늘었는데요. 좋은데요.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는 분들이 많을 수 있어요. 이번 강의 8버리기, 코드 체인지, 고고 8버리기와 고고를 조금 더 맛있게 칠 수 있는 그런 테크닉을 커팅 브러싱으로 좀 익혀봤습니다. 네, 고고 리듬은 정말 쉽죠. 그냥 내리고 올리면 돼요. 근데 이걸 잘 치는 사람들은 아주 멋있게 잘 치는 사람들이 드물기 때문에 고고 리듬을 잘 치는 사람들을 보면 아, 정말 이 사람 잘 치는구나 이런 생각이 좀 들거든요. 그러니까 꾸준히 연습하셔서 좀 실력 향상에 이 영상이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마치겠습니다.